삼촌. 응? 어, 왜? 우리 심심한데 삼촌 집에 놀러 가도 돼? 응. 근데 삼촌 집이 좀 멀리 있어. 누구 집은 여긴데 삼촌 집이 여기서 좀 멀리 있어. 그래, 놀러 가면 되지. 아, 맞아. 나 삼촌 집 엄청 궁금한데 오늘 가도 돼? 응, 가도 돼. 아, 오케이. 잠깐만. 어, 엄마, 아빠는? 어, 어. 아, 다 계셔? 그러면 나 오늘 저기, 어, 나 아는 사람 몇 명 데리고 갔다 와도 돼? 아니, 저기 집들이 선물 마냥 갈라고. 어, 어, 그래. 알았어. 삼촌이, 어? 엄마 아빠한테 허락했나 보다. 그러게. 부모님이 와도 된대. 우리 삼촌네 집에 놀러 가자. 그래. 예. 아쉽게 됐네. 초로마츠 형, 카라마츠 형, 오소마츠 형까지 가면 좋을 텐데. 그러게. 걔네는 일이 있어서, 어? 안 될 것 같아. 그렇겠지. 응.
근데 삼촌네 부모님 어떻게 생겼어?
어? 잘생겼지? <laughs> 그래도 일단 한번 가보자. 우리도 궁금하니까. 그래, 삼촌네 집은 삼촌만 갔으니까 누구는 당근이 궁금하겠지. 자, 여기야. 잠시 후. 오, 우와, 삼촌 집이야? 어, 삼촌 집. <clears throat> 엄마, 아빠, 저 왔어요. 아, 여기 왔었는데. 할머니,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응?
형이 왔다고? 우리도 일단 들어가 보자. 자, 자.
한꺼번에 오느라 힘들었지?
네, 그렇게 됐어요.
아이고, 그래.
어? 할머니다.
할머니. 어, 그래. 왔나? 네, 맞아요. <laughs> 그래, 할미랑 같이 사이좋게 놀자.